광화문 재구조화 사업이 본격화됐습니다. 시작 전부터 오랜 기간 찬반이 오갔는데요. 한동안 잦아들었나 싶더니 공사가 시작되자 갈등이 재점화됐습니다. 엄종규 기잡니다.
광화문 광장 서측 도로를 광장으로 편입시켜 규모를 늘리는 것이 골자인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 대신 동쪽 도로는 양방향 통행도로로 확장되는데 지난 십육 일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서울시는 넓어진 광장을 시민의 일상이 있는 공원과 같은 광장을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그런데 공사 시작과 함께 재구조화 반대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
보행의 어떤 종합적인 대책 속에서 추진하고 있는 것이고 역사도심 기본계획 속에서 이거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홉 개 시민단체하고 출로 주, 그 주요 언론 매체들이 이런 내용으로 구조화를 문제를 삼고 있어요, 지금.
성형 수술이라고 아까 그림에서 말씀하셨는데요. 그 광화문 광장만 보고 하시는 이야기 같은데
그러면 중단 않고 계속 하시겠다.
계속 해야죠.
어, 들어가세요, 그럼.
당연히 하고요. 네.
들어가세요. 더 이상 들을 얘기 들을 필요 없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사 년간 삼백 회가 넘는 시민소통을 통해 구체적 계획을 마련해 사업을 시작했다는 입장. 반대 측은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이 시장 유고 상황에서 시민 합의 없이 졸속 추진되고 있다는 논리입니다. 특히 내년 보궐선거 이후 새로운 시장이 추진해도 늦지 않는다며 팔백억 원 가까운 사업 예산을 코로나십구 민생 안정화에 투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장 부재 상황에서 칠백구십일억이라는 막대한 시민의 혈세를 쏟아붓는 광장 성형에 그토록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납득할 수 없다.
한편 이 같은 반대에 대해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은 사업 중단 없이 추진돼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관련 예산 처리 과정에서 야 삼 당이 적극적인 반대 의견을 내지 않은 만큼 사업 반대 명분 역시 부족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